소피 소피 루비 루비.
Loving you forever. 과연 승자는?
안녕, 캐리.
루시예요.
오늘은 소피루비 노래방 마이크를 가지고 추석을 신나게 즐겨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상자 안에는 메이크업 보석, 가사집, 가사집 상자, 설명서, 마지막으로 마이크 본체가 들어있어요. 리릭 뿅!
뿅!
이건 요술봉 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마이크예요. 그쵸?
오, 맞아요, 맞아요.
겉에 보면은 이곳은 마이크이고 여기다가 목소리를 말하는 거예요. 아래는 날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는 버튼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 기능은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먼저 한번 켜볼까요?
오, 좋아요.
옆에 버튼을 위로 올리면
Twinkle twinkle 루비 소피 change.
트윙클 트윙클 노래를 불러봐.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노래를 부르기 전에 여기 있는 사진을 빼고
네.
립밤을 이렇게 누른 다음
Twinkle twinkle 루비 소피.
체인지!
예뻐 너무너무 예뻐 듣고 싶어요.
아, 이거 캐리 주제곡이다. 예뻐, 너무너무 예뻐.
볼 때마다 떨려
볼 때마다 떨려.
캐리한테 이렇게 다른 보석들도 있는데 얘네 다 다른 노래 나오는지 한번 해봐요.
어어어, 좋아요, 좋아요.
한번 보석을 껴볼게요.
네.
짠!
아, Only One이다, 이거. 그죠?
네.
헉! 아, 이 노래 좋더라고요.
뭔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와, 이거 역시 마이크니까 이렇게 목소리가 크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오, 맞아요, 맞아요. 아.
어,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세 개 버튼이 있는데 여기 음표 모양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얍! 어? 아, 이거 목소리가 없이 반주만 나와요, 반주만.
노래 불러야 되나요?
네.
눈을 배워봐. 어, 가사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랄랄랄 될 거야.
내가 캐리를 구해줄게요, 빨리.
아, 아, 가사집에 이 가사집까지 있었죠? 널 수 있어. 짜릿한 느낌. 여기 아래 보면은 이모티콘 모양이 있죠. 이 이모티콘은 목소리를 변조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오! 오!
이 이모티콘을 누르고 녹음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변조돼서 나와요.
오!
아까 캐리가 녹음을 했었거든요. 한번 들려줄게요.
이렇게 변조가 돼서 나와요. <laughs>
울면서 불렀어요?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자, 지금 한번 녹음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설레어 오네요. I love you 느낌이 오네요. I need you.
들어볼까요? 됐을까? <laughs> 접시 깰 것 같은데요?
<laughs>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느낌이요?
어, 너무 좋아요. 캐리 스타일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 눈을 안 보고 얘기해요?
아, 자, 그러면 이제 루시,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가 있죠?
있죠, 있죠.
바로 무대로 가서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직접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여줄 건데요. 바로 이 소피루비 마이크로! <laughs> 자, 그러면 무대로 한번 떠나볼까요?
네.
추석특집 소피루비 최고의 가수를 찾아라! 참가번호 일 번 산타 토끼!
제가 부를 노래는 소피루비의 트윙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무도 잘 봐주세요. 그럼 노래 주세요. 또 모르는 나만의 비밀, 주문을 외워봐, 주문을 외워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도 놀라지 말아요, 놀라지 말아요. 뭐든지 난 할 수 있어. 예! 짜릿한 느낌, 꿈꿔왔던 소원, 내가 이룰 수 있어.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소피 루비 루비, 다 함께 외쳐 트윙클 사랑스러워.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주문을 외쳐 트윙클 사랑스러워 베이비. 예!
참가번호 이 번 정열의 시루떡!
제가 지금 너무 많이 떨리는데요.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설레어 오네요. I love you. 느낌이 오네요. I need you. 한 걸음 두 걸음 내 곁으로 오고 있죠. 그대가 보여요. I love you. 사랑이 보여요. I want you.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죠. 내 사랑은 그대뿐이라는 거 처음 본 그 순간, 그대를 본 순간, 그대와 나의 사랑은 운명인걸. Loving you forever. 영원히 그대를 지켜줄 거란 걸. 고마워 내 사랑아. You're my only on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떨렸는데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소피 소피 루비 루비.
Loving you forever.
과연 승자는? 여러분이 뽑아주세요.